네, 반갑습니다. lamar clinic 원장 최우식입니다. 오늘은 이제 필러 시술 하실 분을 이제 리얼 스토리 모델로 모셔놓고 이제 시술하게 됐는데요. 시술하기 전에 본인이 희망하시는 부위를 조금 사전 인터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전 인터뷰한 내용을 조금 설명드리고, 또 필러를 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저만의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이제 상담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거울 들어보시고 본인이 지금 사실 제일 원하시는 부분이 이마.
네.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팔자주름이 좀 들어가 보인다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통통하지만 아직은 나이가 젊으니까 갸름한 모습도 같이 좀 갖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그죠? 그걸 이제 다른 말로 좋게 순화하자면 조금 생기 있어 보이는 얼굴이 되고 싶다는 건데, 몇 년 전에 수술하셨죠? 눈 밑에 지방 재배치를?
4, 5년?
4, 5년 전에. 그러니까 이제 눈 밑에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하셨어요. 지방 재배치 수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방 재배치를 하면서 따로 이제 앞볼 쪽에다 지방 이식을 하신 건 아니고 눈 밑에 있는 지방만 가지고 이제 눈물고랑 쪽에 낑겨 넣는 수술을 이제 시행하신 걸로 봅니다. 이렇게 시술하는 방법에 이제 한 가지 조금 한계는 뭐냐 하면 눈 밑에 있는 지방의 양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수술해 놓으면 요게 볼륨감이 약해요. 그래서 나중에 돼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눈 밑에가 좀 편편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 얼굴이 지금 사실은 이마도 좀 뭐 납작하고 여기도 이제 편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입은 살짝 이렇게 좀 이렇게 다무른 모습이고, 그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약간 볼살이 지금 없다고 이제 본인은 생각하시는데, 사실 이런 얼굴에 이 얼굴은 현재 볼살이 없는 편은 아니거든요. 여기다 볼살에다가 이제 필러를 더 넣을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되면 너무 이제 통통한 이미지가 되고, 더군다나 턱이 뾰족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볼살을 넣게 되면 너무 이제 얼굴이 넓어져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건 통통해 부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얼굴에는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이마는 아무래도 이제 동글동글한 게 낫죠. 그 다음에 앞볼 쪽에 조금 볼륨감을 채워줘서 차오르면은 조금 생기 있어 보이거든요. 근데 앞볼 쪽에 볼륨감을 채울 때 이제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이제 해골을 보면 이제 구멍이 뻥 뚫려 있죠. 여기 안에 이제 눈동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동자 주변으로 눈동자가 벽에 이제 부딪히면 아프니까 쿠션 역할을 하는 지방들이 있어요. 그 지방을 이제 못 나오게 하는 막들이 이렇게 둘러차져 있고, 자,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필러를 넣을 때 바닥이 딱딱한 부분에다가 넣어야지 필러가 들어갔을 때 볼록하게 올라옵니다. 근데 이제 이 바닥이 없는 이 뚫려 있는 부분에다가 필러를 넣어도 밑에 받쳐주는 게 없으니까 올라오질 않겠죠. 지금 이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본인 해골에 뻥 뚫려 있는 부분이 거기에 이제 눈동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딱딱한 부분이니까 필러를 넣었을 때 이게 차오르겠지만 눈 바로 밑에는 딱딱한 부분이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는 필러를 넣어도 앞으로 잘 안 나와요.
음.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로 접근을 해야 돼요. 딱딱한 부분에 필러를 넣어서 볼륨감을 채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경계, 딱딱한 부분과 이제 해골이 뻥 뚫려 있는 부분에 요 경계가 분명히 들어가 보일 거거든요. 필러만 넣었을 때는 그거를 이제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는 주름 전용 스킨 부스터라든가 아니면 이제 뭐 묽은 필러 같은 걸로 이제 이 경계를 메워주는 시술을 하게 됩니다.
음.
두 번째로 요 부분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볼륨감을 채워주게 되면 본인이 이제 팔자주름이 별로 이제 심하지는 않는데 만약에 여기서 볼살이 이렇게 차게 되면은 자연히 팔자주름도 조금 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팔자주름에 조금 더 필러를 채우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이분이 이제 하면서 이렇게 이제 의식적으로 본인은 못 느끼겠지만 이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부분이 보톡스를 이용해서 근육의 긴장도를 좀 떨어뜨려 주면은 아무래도 이제 위에는 차고 밑에는 좀 떨어지니까 좀 더 갸름한 이미지를 갖게 될 거예요. 필러 시술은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주사 마취를 하고 시술을 합니다. 주사 마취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 주사 마취를 통해서 조직을 어느 정도 이렇게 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마취약이. 그렇기 때문에 필러가 미리 들어갈 공간을 확보하는 어떤 그런 역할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게 사실 더 큰데, 우리가 필러를 넣을 때 이제 뭐 아시다시피 좀 안 좋은 합병증들이 있잖아요. 필러가 혈관에 들어가거나 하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마취약을 넣어놓고 좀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리게 되면은 마취한 자리에 혈관들이 이렇게 수축이 되면서 아무래도 필러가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갖다가 이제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이분이 이제 이마 모양이 좀 드라마틱하게 만들기를 원하셨었거든요. 저는 이제 사실 자연스러운 모양을 좀 추구하는 편인데, 필러는 사실은 뭐 정해진 양은 따로 없지만 일반적인 상식 수준에서 일반적인 병원에서 쓰는 양을 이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시술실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술실에 왔습니다. 자, 이분의 이제 시술 포인트를 이제 좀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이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뭐 여기가 납작하다는 거 말고는 특별한 걸 찾기가 힘든데, 눈썹뼈가 좀 발달이 되어 있고 이 부분이 좀 납작한 편이라서 이게 전체적으로 이거를 이제 다 올려서 이 눈썹뼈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이마를 이제 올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이제 납작한데 이 부분을 이제 동그랗게 올리는 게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면 보실게요. 자, 여기가 이제 조금 없는데 여기가 이제 여기랑 연결되게끔 이렇게 해주는 게 2번. 그거를 이제 중점적으로 하실 거고, 제가 방금 전에 이제 알게 된 사실이긴 한데 이분이 이제 헤어라인을 조금 이렇게 제모를 해서 이제 이마를 좀 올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이 있는 데는요, 이 피부층에 모근층이 되는 층이 하나 더 깔려 있습니다. 그 말은 요 층이 조금 다른 데보다는 조금 더 단단해요. 모근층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밑에다 필러를 넣었을 때 여기가 이제 아주 동그랗게 올라오기보다는 살짝 이제 납작하게 올라올 거예요. 두 번째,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앞볼인데 이 부분에 갖다 이제 키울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키우게 되면은 제가 지금 이 앞볼을 잡았을 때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이 부분은 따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제 피부를 좀 두껍게 해주는 스킨 부스터를 이용해서 이제 올려줄 거고, 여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당연히 팔자주름이 이렇게 이제 표시가 나겠죠. 그래서 팔자 있는 부분에다가 조금 채워주고 그런 식으로 이제 오늘 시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러 시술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떻게 시술했는지 완성본을 보시고 그리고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좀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네, 시술이 다 끝났습니다. 시술 시간은 토탈 한 40분 정도, 마취부터 이제 필러 시술까지 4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전과 후를 좀 비교를 하자면 이제 양쪽을 이렇게 고쳐 놓으면은요, 사실은 잘 티가 안 나거든요. 근데 이제 아셔야 되는 부분은 아까 요 앞볼 쪽이 이제 많이 이제 평평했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볼록하게 솟아오르면서 제가 말한 대로 이제 여기가 볼록하게 솟아오르면 눈밑이 꺼지거든요. 그거를 갖다가 이제 눈 밑에 꺼진 부분을 이렇게 살짝 피부만 채워주는 주사를 현재 이제 엠보싱 자국이 좀 볼록볼록 나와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눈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연결되는 그런 라인을 만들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팔자주름이 죽게 되니까 팔자주름 쪽에는 이제 약하게 필러를 넣어서 이제 여기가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모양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주지하셔야 되는 사실은 팔자 필러를 우리가 전통적인 방법으로 넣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팔자주름이 이렇게 올라오긴 하는데요. 이분 얼굴 같은 경우는 이제 잠깐 옆으로 돌려보실래요? 살짝 앞니가 나와서 이제 입이 살짝 나와 보이는 타입이기 때문에 여기가 너무 없어지게 되면은요, 정면 보세요. 정면으로 봤을 때 입이 전체적으로 나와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시술 받으신 분을 잘 설득을 해서 본인 얼굴에는 이 정도가 이제 어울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필요하고요. 뭐 이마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오게끔 잘 해놨고, 그 연결되는 삼각형 부위는 잘 채워놨고요. 요 부분은 이마입니다. 옛날에 이제 제모를 해서 넓혀놓은 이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올라온 모양하고 여기가 올라온 모양이 좀 다르죠. 여기는 약간 평평한 느낌이고 여기는 약간 볼록한 느낌이고 그렇죠. 그래서 필러의 재질과 상관없이 제모나 이런 걸로 넓힌 이마는 어느 정도 그 원래 이마에 비해서 모양이 약간 평평하게 나올 수 있다. 꼭 아시면 좋겠고, 전체적으로 지금 마취 주사를 놨고 보톡스 시술을 해놨기 때문에 약간 모양이 완벽하게 깔끔하지는 않아요. 약간 울퉁불퉁하긴 한데 이제 한 3, 4일 지나면서 모양은 좀 더 자연스럽게 자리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시술 받으시면서 많이 힘들으셨어요?
생각보다
괜찮으셨어요? 다행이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통증은 생각보다 시술할 때는 없었고 마취할 때 조금 있었는데 무서워했던 것보다 너무 안 아파서 괜찮았어요. 시술 끝나고 처음 거울 봤을 때 약간 평소랑 다르다고 조금 느껴서 어색해서 조금 뭐지? 약간 이렇게 하긴 했었는데 거울을 계속 보고 하니까 내가 이마가 좀 많이 없었구나 도 알게 됐고 눈 밑에도 많이 꺼졌었구나 도 알게 됐고 주위에서 하도 이마를 많이 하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는데 진짜 그 말이 맞았구나 <laughs> 알게 됐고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서 좋아요. 일단 저는 원래 주사를 무서워해가지고 얼굴에 뭘 한다는 것 자체를 상상을 안 해보고 살았는데 시술이라서 이건 해볼만 하겠지? 라고 했었는데 진짜 마취 빼고는 아픈 게 하나도 없었고 시간에 비해서 빨리 만족도가 높다는 거? 추가적으로 턱이랑 미간이랑 눈 밑에 좀 해주셨는데 솔직히 저는 잘 모르니까 해도 뭐가 달라질까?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확실히 다른 것 같긴 해요. 저는 잘 몰랐는데 하고 나면 아, 내가 여기가 문제였구나 확실히 알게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꼼꼼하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아파도 병원 가도 주사 맞기 싫어서 도망가고 <laughs> 그 정도로 진짜 주사를 너무 무서워하고 아픈 거를 못 참는 성격인데 아까 원장님께서 치과 마취 해봤냐고 해서 그 정도라고 하시길래 아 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덜 아팠고 저 같은 엄살쟁이도 할 만큼이면은 모든 사람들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고 평소랑 다르지 않게 그냥 좀 예뻐졌네? 약간 이렇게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꼭 와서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